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걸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요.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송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렇게 많은 남자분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laughs> 노래 부르는 것이 어, 뭔가 어색하기도 하면서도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예. <laughs> 방금 들려드린 곡은 바람의 노래라는 곡이었고요. 제가 복면가왕에서 그 천상천하 유아독존 동방불패로 네, 제가 좀 장기 가왕을 집권하고 있을 때 들려드렸었던 네, 그런 곡입니다. 굉장히 가사가 좋고 또 우리 또 가왕 조용필 선생님 곡이어가지고 제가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요, 제 노래인데요. 어, 이제 연말 다가오고 있고 또 조금 있으면 이제 새해를 맞이하게 될 텐데, 제가 이 노래를 발매를 할 때 당시에 제가 이 노래를 직접 작사 작곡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조금 스무 살 때를 떠올리면서 이 곡을 되게 많이 썼어요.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을 담아서. 그래서 많은 팬분들과 그 다음에 그 대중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면 약간 전투력이 상승한다고 되게 좋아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도 어, 운동하러 가시거나 아니면 또 훈련하시기 전에 <laughs> 한 번씩 들으면 좋을 곡이고, 또 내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좀 뭔가 동기부여와 또 이렇게 어떤 음, 에너지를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제 노래 Ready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Round and round 반복되는 어둠 속에 갇혀 있어도 I don't know how to reach the end. 또 이렇게 익숙해져 갈까봐. Always I look together. 두 눈을 뜨고 다시 한번 나에게 또 물어봐. And I feel like I am ready. 쏟아지는 눈물을 멈춰. And I try to be ready. 지금부터 보여줄 내 모습을. And I try to imagine 이 세상에 빛나게 될 테니까. Round and round 힘들어도 언젠가 난 알게 될 거야. I don't know time was passing by. 또 이렇게 타오르는 나를 봐. Always I look together. 두 눈을 뜨고 다시 한번 나에게 또 물어봐. And I feel like I am ready. 난 포기할 수가 없어. And I try to be ready. 지금부터 보여줄 내 모습을. And I try to imagine 이 세상에 빛나게 될 테니까. 어떤 것도 이겨낼 준비가 됐어. 내가 바라고 바랬을 테니 막을 수 없어. It is already over. Ready, I try to get ready. Never get down. 지금부터 보여줄 내 모습을. And I try to imagine 이 세상에 빛나게 될 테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앵콜을 할 반주가 없어요. 그러니까 엠알이 없어요. 엠알이. 두 곡을 딱 제가 보내드렸, 무반주로 몇 개만 들려드릴게요. 연습해드릴게요. 물들어 엠알 챙겨올 걸 그랬다. 물들어 너의 사랑 안에 나는 물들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나를 모두 버리고 커져만 가는 너의 사랑 안에 나는 이제 뒤에 부를까요? 네. 손끝으로 가고 목을 스친 상처로 심장 안에 머물며 yeah. 나는 이제 너에게 물들어 너의 사랑 안에 나는 물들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나를 모두 버리고 커져만 가는 너의 사랑 안에 나는 이제. 감사합니다. 짧게 하나만 더 들려드릴게요. 뭐 또 있으세요?
듣고 싶으신 거? 네? 어, 잠깐만, 뭐라고요? 헉, 누가 그래도 제 신곡을 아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구월 십오일에 제가 발매한 제 곡이 제일 최근에 발매한 곡인데 Wishing for Rain을 누가 얘기를 하-, 해주셨어요. 어, 너무 감사드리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요거, 요거 짧게 짧게 제가 코러스만 들려드릴게요. 네. I just love you. Can I love again if it were to be washed away? I just love you. If it's not the rain, but if it were you, could I forgive you? 이게 제 신곡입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laughs> 정말 정말 마지막 곡, 아까 누가 골든 얘기하셔가지고 이거 뒤로는 저 노래 못해요. 이거 해주세요. 네. <laughs> 근데 이건 잘 잡, 음 잘 잡아야 돼요. 잠깐만요. 뒤에 죽어나간단 말이에요. We, we, <clears throat> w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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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eah, together we're going. Gonna be, gonna be golden. Oh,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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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ur voices. Gonna get this moment. Gonna be, gonna be golden. Oh, I'm done hiding now. I'm shining like I'm Oh, our time, no tears, no lies left to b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